그럼 둘이 안 만나고 거기서 바로 하는 걸로?
쓰일지 안 쓰일지 모르지만 배우 같아, 배우. 배우님. <laughs> 아, 그런 거 없나? 핸드폰으로라도 터트릴까?
귀엽다. 야, 진짜 귀여워. 야, 귀여워. 야, 너 완전 아리.
Hello, my name is Jenny.
And my name is Miran. I'm Yuri. I'm Eunbi. And my name is Suyeon.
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학우 여러분. 대학방송의 기수. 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학우 여러분. 대학방송의 기수 건국대학교 학원방송 ABS 국원들을 소개합니다.
이런 컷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 뭔가 멋있잖아.
멋져.
딱복 먹다가 이제 턱 나가면 이제 그럼 어떻게 돼요? 병원비가 엄청나게 깨지겠죠. 그래서 물복을 먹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그러면 물렁한 복숭아를 먹다가 방광이 꽉 차버리면 그럴 땐 또 어떡하나요? <laughs> 그렇게 하면은 모든 그 탈출 넘버원에서 그 소재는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 지금 저를 여기서 죽이시면 지금 E랑 I, 마피아랑 시민이 2대2로 지금 저희 E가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를 다 죽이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진짜로 E인데 제가 약간 너무 조심스러운 성격이라서 지금 이렇게 막 I인 것 같지만 저는 정말 결백한 E라고 이렇게 정말 주장할 수 있습니다.
<laughs> 보통 아이들은 이렇게 여러 명이 하는 행동을 따라하지 않죠. 그렇지만 전 따라할 겁니다. 저는 E니까요. 저는 E입니다, 여러분. E, 파워 E입니다. 아, 떠나지 말라니요. 떠나지 마 박진영의 노래인 것도 알고 있습니다. 저는 E니까요.
이겁니다.
오, 고퀄인데?
완전 고퀄인데?
그니까 은근 고퀄인데?
아예 가는 거야? 한 번 찍을 때마다?
아니, 지금은 주영이가 여기 걸어 나오는 장면까지만 찍을게. 그러고?
Good. 이거 명함.
너무 무서워.
아니, 명함을 쳐다보고 있는.
네. 아니, 그러면 어떤 소감 할까? 오늘 소감 어떠세요?
갑자기 이거 카메라를 들이미셔가지고 당황스럽긴 한데, 지금 상당히 정신이 아득합니다.
정신이 아득하다.
<laughs> 네, 정신이.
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정신이 아득해 보이네요.
아득하고 또 오랜만에 다 같이 보니까 좋기도 하면서 피곤해서 빨리 회식 가고 싶네요.
<laughs>
Keep the light on for me. Keep the light on for me. Keep the light on.
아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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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아, 잠만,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